돌이킬 수 없는 후회, 당신도 겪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제 인생에서 가장 뼈저린 후회를 여러분께 이야기하려 합니다. 제 이야기는 한순간의 분노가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그리고 오랜 시간 곪아온 가정폭력이 어떻게 한 가족을 파탄으로 몰고 갈 수 있는지 똑똑히 보여줄 것입니다. 부디 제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은 같은 아픔을 겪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올해 일흔세 된 할머니입니다. 제 옆에는 이제 아무도 없습니다. 제 오랜 반려자는 제 아들의 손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제 아들은 지금 차가운 감옥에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제 가슴은 갈기갈기 찢어지는 듯한 고통에 휩싸입니다. 누가 이런 비극적인 결말을 상상이나 했을까요? 저희는 그저 평범한 가족이었습니다. 겉으로는 그렇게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저희 집 안에는 오랜 시간 동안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 그림자는 바로 제 남편, 그러니까 제 아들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는 술만 마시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술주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몇 마디 험한 말을 내뱉거나 물건을 던지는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폭력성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저에게는 물론이고 어린 아들에게까지 손찌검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마음에 얼마나 큰 상처였을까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죄스럽기 그지없습니다. 그때 왜 더 강하게 맞서지 못했을까요? 왜 혼자 끙끙 앓기만 했을까요? 어쩌면 우리 아들의 인생은 그때 이미 망가지기 시작했는지도 모릅니다. 저는 두려웠습니다. 남편의 폭력 앞에서 그저 움츠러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혹시라도 더 큰 화를 불러일으킬까봐, 어린 아들에게까지 불똥이 튈까봐 그저 숨죽이고 견디는 것만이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주변의 도움을 요청할 용기조차 없었습니다. 가정사는 알아서 해결해야 한다는 잘못된 생각에 갇혀 있었던 겁니다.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이었는지 이제야 뼈저리게 후회합니다. 그때 용기를 내어 주변에 알리고 도움을 청했더라면 우리의 삶은, 우리 아들의 인생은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세월이 흘러 제 아들은 어엿한 청년으로 자랐습니다. 덩치도 커지고 힘도 세졌습니다. 남편의 술주정에 맞서기도 하고 저를 보호하려고 애쓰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저는 이제 좀 안심해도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적어도 예전처럼 일방적으로 당하지만은 않겠다고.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마음속에 쌓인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습니다. 특히 아버지의 폭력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어린 시절의 무력감은 깊은 트라우마로 남아 있었을 겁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였지만 우리 아들의 마음속에는 시한폭탄이 장착되어 있었던 겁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아주 위험한 폭탄 말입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를 바 없는 하루였습니다. 남편은 어김없이 술에 취해 늦게 돌아왔고 횡설수설하며 짜증을 부렸습니다. 저는 그저 조용히 넘어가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화살은 결국 저에게로 향했습니다.
늙은 게 뭘 안다고! 당장 술값 내놔!
평소처럼 모진 말들이 쏟아졌습니다. 옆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제 아들의 얼굴이 점점 굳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불안했습니다. 혹시라도 혹시라도 무슨 일이 벌어질까봐. 그 순간, 정말 찰나의 순간이었습니다. 제 아들의 눈빛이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걷잡을 수 없는 분노로 타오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둔탁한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 후로는 마치 슬로우 모션처럼 모든 장면이 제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두 사람이 서로에게 끔찍한 상처를 입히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남편은 차가운 주검이 되어 돌아왔고 제 하나뿐인 아들은 살인자가 되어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 모든 것이 현실인지 악몽인지조차 분간하기 어려웠습니다. 며칠 동안은 넋을 놓고 멍하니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밥을 먹는지 잠을 자는지조차 제대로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저 모든 것이 꿈이기를 바랐습니다. 이 끔찍한 현실에서 깨어나 다시 평범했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경찰 조사가 시작되었고 저는 그날의 끔찍했던 기억을 수없이 되풀이해야 했습니다. 제 아들은 굳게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저 죄송하다는 말만 되풀이할 뿐 왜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제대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들의 침묵이 더욱 고통스러웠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힘들었으면, 얼마나 절망스러웠으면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지를 수밖에 없었을까요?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어떻게 아들이 자기 아버지를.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손가락질하는 눈빛을 피하기 위해 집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두려웠습니다. 마치 저도 죄인이라도 된 기분이었습니다. 오랜 세월 남편의 폭력에 시달려온 것은 저인데 왜 제가 이렇게 숨어 지내야 할까요? 세상은 참 불공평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가정폭력의 고통은 칼날처럼 날카로워서 피해자의 영혼을 조금씩 갉아먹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일지라도 속은 이미 썩어 문드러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오랜 시간 동안 혼자 그 고통을 감내해 왔습니다. 부끄럽다는 생각, 혹시라도 남들에게 알려질까 두렵다는 생각 때문에 그 누구에게도 속 시원하게 털어놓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침묵은 결코 해결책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고통은 더욱 깊어지고 제 삶을 점점 더 어둡게 물들여 갔습니다. 만약 그때 용기를 내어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했더라면 우리 아들도 저도 이렇게까지 망가지지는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재판 과정은 더욱 힘겨웠습니다. 제 아들은 징역 팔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존속살해라는 죄명은 너무나 무겁고 끔찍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아들을 미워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행동은 분명 잘못되었지만 그 이면에 오랜 시간 동안 억눌려왔던 분노와 절망감이 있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판사님은 제 아들이 깊이 반성하고 있고 초범이며 계획적인 범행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제가 아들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점 등을 고려했다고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감옥에 있는 제 아들을 면회 갈 때마다 저는 죄인 같은 마음입니다. 내가 조금만 더 강했더라면, 내가 그 사람을 막았더라면 수많은 후회가 저를 짓누릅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이미 엎질러진 물입니다. 저는 이제 남은 삶 동안 이 끔찍한 기억과 죄책감을 짊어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감옥에 있는 제 아들이 부디 그곳에서라도 마음 편히 지내기를 매일 밤 기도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 이야기를 너무 어둡게만 듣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제가 이토록 힘든 과거를 끄집어내어 여러분께 이야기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부디 여러분은 저와 같은 고통을 겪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가정폭력은 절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곪아 터지기 직전의 상처와 같습니다. 혼자서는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가정은 평안하신가요? 혹시 어둠 그림자가 드리워진 채 홀로 고통을 감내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오랜 시간 폭력에 노출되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심각한 상처를 입게 됩니다. 자존감은 바닥으로 떨어지고 세상에 대한 불신만 커져갑니다. 나만 참으면 돼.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지만 폭력은 절대 저절로 멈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심해질 뿐입니다. 제 경험을 비추어 볼 때 가정폭력의 가장 큰 문제점은 숨겨진다는 것입니다. 피해자는 수치심 때문에, 가해자는 자신의 행동이 드러날까 두려워서 쉬쉬합니다. 하지만 침묵하는 동안 고통은 더욱 깊어지고 결국 걷잡을 수 없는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희 가족처럼 말입니다. 만약 그때 용기를 내어 바깥으로 도움을 요청했더라면 사랑하는 남편을 잃는 일도, 제 아들이 살인자가 되는 일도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침묵은 결코 금이 아닙니다. 특히 가정폭력 앞에서는 침묵은 곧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면 제발 혼자 끙끙 앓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폭력을 휘두르는 사람이 잘못된 것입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세상에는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변의 가족이나 친척, 친구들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으십시오. 그들에게 여러분의 고통을 알리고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혼자서는 감당하기 힘든 짐일지라도 함께라면 능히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만약 주변에 털어놓기 어렵다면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육으로 전화하시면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가까운 경찰서나 가정폭력 상담소를 방문하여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혼자서는 막막하게 느껴질지라도 전문가들은 여러분이 안전하게 폭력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구체적인 방법과 지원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당신의 안전과 행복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입니다. 더 이상 고통 속에서 홀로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용기를 내어 손을 내미십시오. 세상은 아직 따뜻합니다. 물론 오랜 시간 폭력에 노출되다 보면 스스로를 믿기 어려워지고 세상에 대한 희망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도움을 요청한다고 해서 과연 달라질까? 괜히 일을 더 크게 만드는 건 아닐까? 이러한 불안감 때문에 망설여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은 존중받고 안전하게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저 역시 오랜 시간 동안 침묵했습니다. 어쩌면 그때 조금만 더 용기를 냈더라면 우리의 결말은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다는 것을 잘 압니다. 하지만 제 이야기가 단 한 분에게라도 용기를 드릴 수 있다면, 그래서 또 다른 비극을 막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제 고통은 조금이나마 위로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혹시 주변에 힘들어하는 가족이나 이웃이 있다면 따뜻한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십시오. 때로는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손길 하나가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괜찮냐?
한 번 물어봐 주는 것만으로도 홀로 고통받던 사람에게는 세상에 혼자가 아니라는 위로를 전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누군가가 용기를 내어 힘든 이야기를 털어놓는다면 비난하거나 쉽게 판단하지 마시고 그의 고통을 진심으로 공감하고 지지해 주십시오. 우리는 모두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어두운 곳에서 고통받는 이웃들의 아픔에 눈 감지 말아야 합니다. 가정폭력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야 할 심각한 문제입니다. 더 이상 침묵하지 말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따뜻한 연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합니다. 당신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절망적인 삶의 한 줄기 희망의 빛을 비춰줄 수 있습니다. 무관심은 또 다른 비극을 낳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불편함을 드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끔찍한 경험을 감히 꺼내어 이야기하는 것은 부디 이 세상에 더 이상 저와 같은 고통을 겪는 사람이 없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 아들처럼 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평생을 후회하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이 없기를 바랍니다. 이제 저는 홀로 남겨졌습니다. 텅 빈 집에서 남편과의 행복했던 과거와 아들의 앳된 모습들을 떠올리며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때로는 사무치는 그리움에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때로는 모든 것이 제 잘못인 것 같아 깊은 자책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언젠가 제 아들이 감옥에서 돌아와 다시 함께 웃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립니다. 삶은 예측할 수 없는 고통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고통 속에서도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다시 일어설 힘을 찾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남은 삶 동안 부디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곁에는 당신을 걱정하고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저는 오랜 세월 동안 남편의 가정폭력에 고통받았던 한 늙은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제 아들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한순간의 분노로 아버지를 잃고 살인자라는 씻을 수 없는 낙인을 안게 된 제 아들의 이야기는 가정폭력의 비극적인 결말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부디 잊지 마십시오. 가정폭력은 절대 묵과해서는 안 될 범죄 행위입니다. 혼자서 고통을 감내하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여러분의 안전과 행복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힘들어하는 이웃이 있다면 따뜻한 관심과 지지를 보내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삶에 큰 희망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유익한 이야기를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채널 열혈노인을 방문해주세요. 저희 채널은 어르신들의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응원하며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공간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열혈노인 채널을 통해 더욱 즐겁고 풍요로운 노년 생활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디 여러분의 가정에는 늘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